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다시 왔습니다. 돈이, <laughs> 돈이 왜 쌓였죠? 자, 제가 한번 게임을 해보곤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게임 시작해볼까요? 시너지 펫 좀 뽑았어요. 아주 좋아요. 돈, <laughs> 돈이 없습니다. 아이고. 계급을 올려봅시다. 우이, 부활했다. 우. 근데 돈이 엄청 많이 모였어요. 시너지 팩토리 저를 순식간에 환생을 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. 우, 저좀 보세요. 속도가 다시 느려졌지만 <laughs> 좋습니다. 레벨 up. 자, 속도 올라갔습니다. 우, 못 들어가요. <laughs> 레벨 십오, 오, 칠백, 오 my god. 저 보세요. 자, 속도 다시 느렸지만 <laughs> 제가 그럼 이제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부자 되는 것도 좋겠죠? 자, 그러면 자, 보세요. 내려가고 있습니다. 우, 전 이제 환생했습니다. 자수정 획득. 우. 자, 이제 속도 빨라졌어요. 레벨 순식간에 빠르게 차오르고 있어요. 바닥 코스가 풀렸고요. 우. 오, 신화정이 나왔네요. 오, nice. Oh my god. 십이 점 팔 케이. 오. 속도가 빨라졌어요, 이제.
네. 영상 찍는데.
빼봐야지.
알아서 책 영상 찍고 나서.
알겠어.
음, 말도 안 돼요. 헐. 저 계속 빨라지고 있어요. 말도 안 돼요. 사십구 레벨 됐어요. 저 아직 못 들어가요. 말도 안 돼요. 가볼까요? 아이고, 오 등 했습니다. 아니, 삼 등이네요. 삼 등. 근데 레벨업이 안 되네요. 이제는. 안 되네요. 헐. 안 되네요. 설정해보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이코, 재설정도 안 되네요. 다시 껐다 켜보겠습니다. 다시 키는 중.
봤어요. 오케이. 다시 해봤는데, 응? 왜 안 되죠? 아, 다 찼네요. 아, 근데 레벨 다, 이거 스펙이 다 차서 그렇네요. 그래서 한번 한번 빼봤는데, 오우, 돈 많이 줍니다. 기분 좋아요. <laughs> 피해당 순간 이동 뭐가 나올지 기대되네요. 가볼까요? 아이고, 아, 아쉽네요. 하지만 괜찮아요. 레벨 오면 다 끝나요. 팔십 레벨. 오! 사십구 점 사 큐디. 오, 큰데요? 이제 거래 가능합니다. 이제는.
가볼까? 레이스 합니다 이제. 어, 일 등 실패. 하지만 타이밍이 좀 좋았어요. 하지만요. 자, 오늘 그럼 달리기 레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내일도 도전, 네, 아니, 오늘도 도전, 오늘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